저는 이거 보면서 아, 라이노 유저들이 이 정도면 설명이 좀 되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라이노를 몰라. 예제를 보면서 좀 놀랬던 거는 제가 이제 모델링 했던 거랑은 완전 딴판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solid로 시작해서 solid로 끝나버리니까 보통은 이런 거 안 하는데, 아, 그리고 그건 좋았어. 스티치. 그러니까 스티치를 제가 처음에 퓨전 삼백육십 사람들한테 설명할 때 다른 데서 이제 터져서 갖고 온 모델 solid로 변환이 안 되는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어떻게 내가 이 터진 데를 찾아야 되나 엄청 고민하다가 이제 그때 처음으로 스티치에 이 터진 면 찾아주는 걸 처음 알았죠. 그리고 네, 빨갛게 뜨는 거.
빨갛게 떠요, 걔는.
근데 거기다가 공차를 주면 얘가 자동으로 붙여주잖아요. 그게 이제 그때 제가 발견했던 꿀 기능 중에 하나였죠. 뭐, 제 생각에 뭐 일부러 그렇게 떨어뜨려서 모델링을 마무리를 한 것 같아.
그런 건 아니고요.
이게 썰, 네.
그러니까 원래 공차 영에 도전하려면 그 surface의 isocurve라 해야 되나?
네.
그 아예 그 계열 결까지 다 똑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freeform으로 얘기를 하면은 왼쪽에 있는 surface의 제어점이 네 개면 반대편에 있는 surface의 제어점도 네 개고 위치까지 다 똑같아야 돼요.
음. 네네.
근데 현실은 그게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면과 면이 약간의 갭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음.
오차가 영은 아니잖아요.
네네.
그래서 surface를 얼마나 loose하게 면을 생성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 갭이 생기게 되는 건데, 라이노에서는 설정 값으로 들어가야 있는 거고 퓨전은 스티치 메뉴 안에 있는 거.
영, 음.
그래서 퓨전이 좀 더 직관성이 높았던 거죠. 사실 저도 tolerance 조절해서 조인하는 그 기능을 안지는 얼마 안 됐어요.
음. 어, 서피스 모델링 이 기능 안 써본들은 안 썼을 것 같고, 퓨전만 쓰는 분들은 터진 면이 뭔지 잘 모를 것 같아.
어릴 때 그 해결 방법으로는 surface를 만약에 그 갭이 난 surface가 맨 처음에는 뭐 네트워크로 만든 면이었다라면 이번에는 sweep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조인해봐라. 그리고 조인이 되면 thank you.
네. 안 되면?
아니면은 그거 말고 이제 다른 뭐 로프트로 한번 만들어 봐라.
아,
약간 이런 식의 튜토리얼이었어요. Tolerance 값이라는 걸 아예 언급을 안 한 거죠. 그 예제에서. 초창기 때 배웠을 때는.
붙여질 때까지 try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요, 그러다가 만약에 그 부분을 다시 또 수정해 달라고 하면 또 그냥 수정하는 거고.
그렇죠. 거기서 만약에 또 수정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나는 sweep으로 만든 면이 마음에 들어.
네.
근데 조인은 안 돼. 근데 로프트로 했던 면은 조인은 되는데 면은 마음에 안 들어.
음.
그러면 이제 그 기로에 서 있는 거죠.
아무튼 요번 이 책을 제가 이제 보면서 느낀 점은 퓨전이 다양한 모델링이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이런 모델링을 진짜 나는 안 했구나라는 반성 아닌 반성이 되네요.
라이노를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조금 티엠아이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Solid 모델링 부분에서는 저희가 책이 그나마 조금 있잖아요.
네.
이제 꿈돌이님도 책을 써, 써주셨고, 근데 요런 모델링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자세하게 가이드 나온 게 잘 없었으니까 나오면 그 사람들이 또 새로운 모델링을 많이 도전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어렵긴 어려워요.
엔엑스유지 쓰셨던 유저분들, 그 관련된 저희가 워크샵을 한번 해야 돼가지고 그분들 대상으로 Surface 이 모델링 하는 거 좀 보여드리고 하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또 섭외를 또 두 분을 더 했는데, 한 분은 알리아스나 카티아 유저, 그리고 또 한 분은
네. 어, 알리아스, 알리아스랑 카티아는 너무 영역이 다르지 않나?
알리아스랑 제가 모델링 방식을 비슷하게 결을 냈어요, 이번 책으로.
어,
그래서 그분이 하실 말씀이 있을 거야, 분명히 내 책에.
네네, 네네.
그리고 라이노 유저,
라이노 유저분들한테 좀 많이 듣고 싶어요.
그, 예, 그분이랑 또 통화 내용을 또 제가 적을 거예요.
네네.
네. 아쉬운 점 같은 거 있어요?
꿈돌이님도 그렇고, 다른 이제 뭐 정덕희 대표님도 그렇고, 뭐 이영호 대표님이라고 다른 이제 디자이너분들 계신데, 이분들 이렇게 모아놓고 각각의 이제 영역에 있는 분들을 약간 엮, 엮은 책 같은 것도 만들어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 꿈돌이님은 정말, 어, 모델링을 잘 하시잖아요.
그래서 난 그게 약간 자격지심이 있어요, 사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가 되냐면, 사실 저는 이제 모델링을 좀 잘하다 보니까 그쪽 일이 좀 많이 오는 편이에요.
네. 네. 네.
디자이너가 따로 있고 디자이너가 저한테 모델링을 요구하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 디자이너가 저한테 요구하는 게 모델링 상으로는 표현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근데 디자이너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그걸 해야 되는 게 맞아.
어.
그 쉐딩을 봐야 돼. 마음에 들지 안 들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봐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그 튕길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면들을 자꾸 도전하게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그래 내가 아, 디자인을 한 건지 모델링을 한 건지 약간 그런 디자인을 할 때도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내가 디자인을 하고 있는 건지 발명을 하고 있는지 되게 헷갈릴 때가 많아요.
음.
계속 예전부터 들었던 생각이지만은 내가 모델러인지 디자이너인지 좀 헷갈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해외 보면 정말 모델링만 엄청나게 잘하는 분들을 따로 이렇게 디자인 랩에서 데리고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꿈돌이님만의 되게 특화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내가 좀 유튜브의 댓글에 좀 상처를 많이 받은 게 있나 봐. 그래서 그런가 봐.
<laughs> 근데 그런 거는 너무 안 하셔도, 왜냐면 그게 정말 해외나 뭐 우리나라에서도 특화된 영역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음, 가끔 유튜브에 댓글 중에 꿈돌이님은 디자이너가 아니고 모델러지 않냐고 약간 그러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네.
그럴 때마다 내가 이제 약간 뼈 맞는 느낌이 <laughs> 자꾸 드는 거지.
근데 뭐 요새, 네. 아, 그러지 않으셔도 된다고 저는 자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예, 나도 디자인 활동을 하고 있기는 한데 그게 모델러라는 모델링이라는 활동에 조금 많이 약해서 그런 거지 디자이너가 아니라고 말하기에는 좀 나도 좀 서운한 부분이 있거든.
네. 음, 음. 음. 아, 근데 뭐 자신 있게 modeler라고 하셔도 되지 않을까요? 왜냐면 최근에 퓨전 삼백육십 쓰는 분들 보면,
그러니까 약간 그런 사람들이 하는 말이 느낌이 뭐냐면 디자이너가 위에 있고 modeler가 더 아래에 있는 사람처럼 얘기하는 것 같아서.
음, 어, 평행도 있고 이렇게 서클도 있는데 뭐 수직이라는 거는 없다고 봐요.
예.
항상 뭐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에 좀 상처를 받았나 봐요. 그게 자꾸 묻어나 내 말투에서.
음. <laughs> 그러지 마요.
예.
상처를 많은 말투가 묻어나니까 사람들이 더 그쪽으로 공격하는 거 아닐까?
그런 것 같아.
아, 그리고 나는 이제 또 혹시나 이 여백이 된다라고 하면 디자이너분들이나 modeler 분들도 최근에는 이제 아예 그 디자인만 뽑는 게 아니라 얘가 이제 가공이 가능한지 뭐 이런 것도 보잖아요. 그래서 거기 inspect에 있는 뭐 draft analysis 이런 거는 한번 알려줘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책에다가.
아, 왜냐면 기존에 다른 툴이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디자이너분들이 그런 부분을 한번 찍고 넘어가면 훨씬 더 디자이너로서 좋은 디자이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